여러분 안녕하세요. 눈세탁입니다. 제가 발, 어떤 걸 하나 발표를 하자면 제가 피- 피카츄의 이리 와보면 포켓몬빵을 어, 못 구해서 포기했습니다. 예.
그게 즐거운 일이야? <laughs> 왜 얘라 그래?
그래서 그 대신 어떤 빵을 하나 더 사왔는데요. 또 그 빵에 또 띠부씰이 있다고 해서 사왔습니다. 아니 아니 이쪽으로. 자 그러면은 어떤 빵인지 한번 볼까요? 빵아 나와라 뿅! 짠! 제가 산 빵은 쿠키런 빵입니다. 짠! 여러 가지 빵이 이- 있었는데 <laughs> 맛있어 보이는 것만 골라와서 근데 이, 이거 옆에 있던 거는 그 땅콩 버터라 가지고 제가 땅콩 버터를 싫어하거든요. 그리고 또 옆에 있던 건 어, 근데 거기에 카페인이 10% 있어가지고
완전 아 그래서 안 샀구나. 오케이 오케이.
어
설탕이 고른 빵은
평화로운 미니 샌드
평화로운 미니 샌드랑
귀여운 치즈 한입 쇼.
요걸 샀습니다.
자, 그럼 어떤 거부터 해볼까요? 아,
어느 것을 먼저 열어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도시락 사탕이래도 이거.
빵부터 먹어볼까? 빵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일단 하나만 꺼내서 이렇게 생겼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크림 들어있어?
아주 조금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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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겉에는 식빵 같은 거야?
음, 부드러운 빵?
음
음, 음, 내 취향은 별로 아니긴 하다.
그래.
아빠! 이리 와봐. 야, 먹어봐.
아빠도 이 맛을 보고 어떤 맛인지 감상을.
맛있어?
아빠 이거 다 먹어도 돼?
응.
아빠, 아빠는 이런 빵 좋아해.
맛있어? 아, 그래? 그럼 아빠 취향이니까 그러면 아빠 주는 걸로.
그래, 그럼 줄게.
음.
자, 그러면 대망의.
띠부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 살짝 보이는데?
그래?
어, 당근맛 쿠키다.
어, 예쁜 거 나왔어? 저 당근맛 쿠키 띠부씰.
아, 49번.
음.
귀엽지?
음.
귀여운 치즈 한입 슈. 아니, 귀여운 쿠키가 망가지지 않게. 어, 아니, 처음에 띠부씰 두 개 있는 줄 알았네. 광고주 보고.
아, 이, <laughs> 아, 이 흡수제 보고 <laughs> 띠부씰 두 개는 줄 알았대. 치즈맛 크림이 들어있대요. 슈가 이렇게 두 개 담겨 있었어요. 일단 먹어볼까요?
아, 근데 이거 치즈 불쾌한 느낌이.
어? 근데 치즈 냄새가 나. 향이 나. 이런 스타일.
응. 음. 우유보단 낫다. 이것도 내 취향은 아닌데.
네, 그래?
아빠도 먹어볼래?
일단 아빠 한 입만 먹어보라고 하자. 이거.
어, 한 입만 먹어봐.
이거, 이거, 이거. 자, 아빠 이리 오세요. 지금 아직도 우유, 우유빵을 먹고 있는, 우유 크림빵을.
다 먹었습니다. 아빠 줘보세요.
자, 우유 크림빵은 이미 클리어입니다. 자, 아빠 어떻습니까?
아빠가 볼 때는
응.
학교 쉬는 시간에 몰래 뜯어 10분 안에 후다닥 먹고 학교 쉬는 시간에 먹을 수 있는 최적의 빵이야.
나 솔직히 이해가 안 가. 근데 그게 무슨 말인지.
먹을래?
음.
맛있다는 거야, 맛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이 빵을 먹기 위해서 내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먹으려는 빵이 아니고.
어쨌든 맛이 없다는 뜻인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는, 이것도, 그러면 아빠,
자, 아빠, 아빠행.
그러면 이 귀여운 치즈 한 입 슈도 아빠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빠 차지. 여기 있어.
아빠 오늘 점심 못 먹겠는데?
당근맛 쿠키만 아니면 돼.
자, 뜯어볼까요?
어, 중복 아니다.
응.
맞춰보세요.
아니, 보여줘야지. <laughs> 뭘 맞춰보래.
샤베 사과맛 쿠키입니다. 짠.
어, 이거 이쁘다.
아빠 먹는 소리가 여기까지 다 들리는데.
아빠는, 아빠는 이 치즈 한 입쇼도 클리어를 하셨습니다. 자,
짠, 이렇게 해서 당근맛 쿠키랑 샤베 상어맛 쿠키가 남았어요. 이제 나왔어요. 짠.
이 실도 마음에 드나요?
네.
또,
다음에 또 이 다음번에는 다른 빵을 사볼게요.
근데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아빠 있을 때 사야겠다.
음.
어, 먹어줄 사람이 <laughs> 아빠밖에 없어.
아니, 다 먹었어.
이렇게 포켓몬빵을 못 사서 쿠키런빵을 사서 이렇게 띠부실도 당근맛 쿠키랑 샤베상어맛 쿠키가 나왔는데요. 그 쿠키런빵도 맛있으니까
야, 맛있다고 네 스타일 아니래. <laughs> 거짓말해.
아빠 스타일이라면 쿠키런빵도 맛있으니까 한번 먹어보시길 추천합니다.
추천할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추천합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잔향 영상에서 만나요. 끝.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안녕. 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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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